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컷! 잠깐만.
다이아님 진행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야?
아, 제가 하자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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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저도 짜사 이깁니다. 선생님 짜사 이기고 갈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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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생 키스네 저 어떻게 몰라?
잠깐 너무 끊어. 우와. 어, 씨발.
아니 뭐야 이 새끼.
야, 좀 멋있게 시작을 하자. 너가 안녕하세요 뻥 네가 안녕하세요 받아치기 하자.
그래. 안녕하세요 뻥.
뭐 하는 거야 진짜.
어떻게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뻥 받아치기.
에, 내가 아까 죽인 파리에 지금 개미가 꼬여들고 있어. 오, 자연의 신비. 서울대학교의 개미들 항상 모여서 다닙니다.
첫 번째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다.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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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엔피씨였잖아.
도토리 다섯 개를 모아와.
테스트를 주겠다. 방금 도토리 세 개.
미쳤나봐.
오늘 인터뷰 주제가 일탈이야? 아니 여가라며.
여가지만 어? 야, 너네가 되게 여가가 뭐가 있어?
아, 잠, 아 이게 아닌데. 아, 미안해.
이게 아닌데. 이거 영상 말이야.
나 시작해도 돼? 네.
음, 저는 항상 일찍 일어나는 제가 피곤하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그게 정확히 무슨 의미예요?
말 그대로인데.
이겁니다, 학생. 예. 질문이 뭐였죠?
너네 술 마시러 갈 틈이 있나? 그래도 그건 나오더라고.
이제부터 야자 타임을 해볼 거예요. 와. 하선아, 안녕. 안녕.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아, 모른 척하면 안 돼.
안녕.
아, 나 헷갈려가지고.
진짜 언제까지 컨셉트를 할 거야? 언제까지 할 거냐고.
미안해.
아니 너 이렇게
주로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하거나 하는 중에 건전한 하나도 안 했고요. 하루 종일 게임을 했던 것 같은데.
항상 수학급실에서 맨날 앉아있어가지고 머리 흔들면서 <laughs> 게임하고.
진짜 했던 건 다 말하잖아? 근데 어 열한 시 반이 되잖아? 나는 다른 사람이야.
아니 지원이 그 열한 시 이십팔 분에 그 창을 한 열 개 켜놔야 돼.
저희는 세과형의 법과 질서를 준수합니다.
과제 같은 거는 남은 기한에 반비례해서 속도가 증가하거든요.
시간에 반비례하는 능률?
그걸 적분하면? 어? 무한대? 그쵸. 여러분은
남은 시간이 얼마 있든 간에 항상 과제를 끝 맞출 수 있습니다.
무조건 할 수 있어요.
보고서를 뺏겨. 숙제도 뺏겨. 물론 내가 뺏겼다는 건 아니고 난 열심히 했어. 주로 서준이가 내가 많이 뺏겼지. 나무, 아니 나무위키가 생각보다 좋은.
아, 나가. 어, 나가라고?
비켜, 비켜.
어디로, 어디로?
비켜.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 좋았습니다.
다 먹는데? 아, 왜 언제 먹었는데? 언제 먹어? 편집하면서 봐봐. 개는 훔치듯. 아니, 개는 훔치, 개는 감치듯 아니야.
자연스러웠으면 됐어.
걔는 왜 훔쳐? 훔칠 게 없어서.
아, 진짜.
아.